안녕하세요. 제 앞에 Nextbase Rear Cam이 있습니다. 이 카메라는 ICUE 모듈 1K, 2K 또는 4K와 호환됩니다. 이 비디오에서는 이 장치의 언박싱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박스 앞면을 살펴보세요. 여기에는 장치의 이미지, 이름, 그리고 호환되는 내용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QR 번호, 앱을 위한 QR코드가 있고 뒷면에서는 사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iQ 모델 1K 또는 4K와 호환되는 1440p 해상도의 후방 카메라입니다. 뒤따르는 차량과 후방 충돌로부터 차량을 보호하여 보안과 안전을 한 단계 더 높여줍니다. 다음으로 패키지에 포함된 내용물과 일련 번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박스를 열어봅시다. 먼저 카메라를 볼 수 있습니다. 박스에서 꺼내봅시다. 카메라 아래에는 USB 케이블이 있습니다. 이 케이블은 데이터 전송과 충전을 위해 사용되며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. 연결을 위해 다음으로 카메라를 메인 카메라와 연결할 수 있는 연장 케이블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설명 및 기타 관련 정보를 제공합니다. 이 케이블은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 가능하며 설치가 간편합니다. 마지막으로 스티커를 볼 수 있고 그게 전부입니다. 사실 이게 다입니다. 카메라 자체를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에는 렌즈 홀더가 있으며 그것이 전부입니다. 이 렌즈 홀더는 카메라 렌즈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카메라에는 버튼이 없습니다. 이 카메라는 항상 메인 카메라에 연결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. 이 연결은 카메라의 기능을 설명하는 데 중요합니다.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 부탁드립니다.